유튜브 구독하기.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어, 파투채널 유튜브 꼭 구독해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유튜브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파투가 좋아하는 찜닭, 홍합탕, 깍두기, 밥, 사이다, 얼음, Muk-bang 스타트. 이 세상의 모든 음식물에 감사하며 잘 먹겠습니다. 고드린 스베데로 쇼쿠제리 칸샤이 고베데 이드라케마 today food is 찜닭 and 홍합탕. Thank you very much. Good eat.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자, 엄마! 엄마 찜닭 좀만 먹어.
엄마 한 두 개만 주세요.
두 개? 뭔 두 개야, 엄마. 찜닭, 엄마 찜닭은
두 개만 주세요.
맛있어. 음. 당면도 있는데?
음, 아니야, 당면은 됐어.
당면도 있, 찜닭은 당면 먹어야죠, 엄마.
아이,
엄마, 그래.
두 개만 주세요. 주먹밥 만들어줄까?
아니, 아니, 나 밥, 공깃밥 있어.
아, 공깃밥. 밥 부족하면 얘기해.
어.
아, 됐어, 됐어. 그만요.
엄마 밥 없어. 엄마도 밥 먹어야지.
아니, 너무 밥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당면이랑.
됐습니다. 어, 그만, 그만. 당면.
아니, 당면, 이거 먹, 이거, 엄마, 못 먹을 것 같다고, 못 먹을 것 같아도 이거 먹으면 또 들어간다니까?
정말로 됐어.
맛있어가지고.
먹게 되지, 당연히.
마지막, 마지막 당면, 마지막 당면. 당면 많아, 당면 많아, 당면 많아.
알아서 먹으세요.
됐다. 밥.
어, 밥은 됐어.
짠다, 짜다.
아, 괜찮아, 괜찮아. 물이 있습니다.
저기 밥 있으니까 밥 같이 먹어. 아, 홍합탕, 홍합탕, 홍합탕.
어, 응?
홍합, 홍합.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그래요?
홍합 두 개만. 음. 홍합 진짜 엄마 한 덩어리를 줘도 되는데.
이걸로 쓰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엄마 또 식하위 또.
<laughs> 진짜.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어, 한 번만 더. 됐어. 그거면 됐어요. 됐습니다.
에이.
됐습니다. 됐어요.
에이. 홍합, 홍합 국물 시원하게 먹어, 홍합 국물.
그만. 어, 그만. 어, 됐어요. 그만요. 됐어요.
부족하면 더, 더 나한테 말해.
어, 충분해.
밥도 같이 먹고.
응, 즐거운 한가위.
빠빠이. 즐거운 한가위. 네. 잘 먹겠습니다. 자, 찜닭부터 먹어볼게요. 어.
자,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썸네일부터. 오늘, 오늘은 오랜만에. 아니, 닭다리, 닭다리. 다리 어디 갔죠? 다리? 다리, 다리. 날개 말고 다리, 다리. 어? 다리가 없는데요, 근데? 어? 다리 찾아야 돼. 다리, 다리 찾아야 썸네일 만들 수 있는데? 여기 있다. 다리가 굉장히 크네. 다리. 자, 먹겠습니다. 자. 자. 닭다리부터. 역시 뭘, 뭘 먹든 닭다리부터지. 먹기, 먹기 전에 추천 퀵뷰 제가 십구 팔칠 육구 사삼 이일 영 땡하고 추천 클릭했을 때 맨 앞에 닉네임 있으시면 퀵뷰 드립니다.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자, 블랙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페이스북 하시는 형님들 페이스북 검색창에 김파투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 많이, 걸어주, 많이 걸어주세요. 페이스북 검색창에 김파투입니다. 음. 진짜 뭐, 진짜 뭘까? 아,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따로 먹자. 음, 사이다 들고 갔습니다. 사이다 따라야지. 하회 Andong Jjimdak, 하회 Andong Jjim닭에서 시켰어요. 와! 선비가 또 백이 개 감사합니다. 와, 선비 에로에게. 선비가 또 백이 개를 또, 와, 선비 감사합니다. 어, 미치 어서와라. 오랜, 어, 오래, 오늘 좀 늦게 하네. 아, 잘 먹겠습니다. 추천 한 번씩 꼭 좀 해주세요, 형님들. 음. 아, 진짜, 여기 진짜, 여기 찜닭이 진짜 맛있네요. 생방, 생방입니다. 열한 시 구 분이요. 선명 고맙습니다. 오미자, 고맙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좋아요. 음. 대한소리 마사님 한개 팬가요? 팬가 꿀 오미자 고맙습니다. 그 다음 나에게.
아, 밥 먹어야지, 밥. 일단 밥부터. 요즘, 요즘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음. 아니, 운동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거 하회 Andong Jjim닭이에요. 저희 동네에 있는 거라서. 음. 뭔가 요즘 밥을 못, 먹, 못 먹었다는 게 이 쌀밥. 쌀밥을 잘 못 먹어요. 마치킨 먹고 그러니까. 와. 음, 그래, 선비 알았다. 저희 방송 역시 건빵 렌즈 많, 많으시죠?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아, 먹을 게 엄청 많으니까 너무 좋네요. 와. 감사합니다. 홍합탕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맛있어요. 홍합탕 국물. 대박이다. 와, 진짜 맛있어요. 네. 저희 방송은 많이 보세요. 소중등분들. 응? 네. 홍합도 먹어야죠. 홍합도 맛있는데. 반쪽 해놨어. 나 두 개 있어요. 와, 한 개 두 개가 있네, 홍합이. 방송 한 번 하면 얼마 버는지 그런 거 다 몰라요. 예, 평균이 아니어서. 많이 보시면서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해주세요. 저, 추, 어, 저 외할머니 집 가는데, 외할머니 집이 되게, 되게 가까워요. 그래가지고, 네, 한 이삼십 분 거리. 응.
이만 이천 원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아, 이만, 이만 사천 원이요. 아, 이만 삼천 원이요? 옛날에 게임 방송 했는데, 그 게임 방송 했을 때 닉네임이 파투여가지고, 그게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음. 아니, 할머니 집에서 안 자고 와. 그래서 매일 방송할 거야. 아, 학교 쪽팔려서 어떻게 다니냐고요? 아, 별로 안 쪽팔려요. 방송 시간이요? 한 아홉 시 정도에 시작합니다, 요즘에는. 네. 와. 와, 진짜 맛있다. 양파, 양파를 좋아해가지고. 음. 대박 맛있다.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시간 많이 공들였죠. 공들이다, 공들였다고 하기에는, 하기보다는 열심히 했죠. 그냥 오래 하기도 했고. 네, 알아요. 네, 압니다. 선생님 분들, 선생님 몇 분도 저 방송하시는 거 아시던데. 애들이 막 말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막 이럴 때, 막 이럴 때 있잖아요. 나 아무리 저를 처음 보는 쌤이라도, 예를 들어서 수학이, 수학이에요, 과목이. 수학하면서 쌤이 저한테 뭐 발표 문제 시켜요. 그럼 제가 일어나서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럴 때마다 애들이 막 제가 일어날 때마다, 예, 예, 옆에서 애들이 야, 파, 어, 음? 어떤 애들은 파투 파투 이러고, 어떤, 어떤 애들은 오미, 자, 기분 좋고 잉 오미, 자, 이런 또, 음? 한쪽은 이러고, 그래가지고 쌤들이 막 파투가 뭐냐고, 예, 이렇게 물어보, 물어봐가지고 또, 또, 또 옆에서는 또 쌤, 제 파투 돈 많이 벌어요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교무실 따라가고 이제 또, 어, 방송이 뭔지 말하고 그렇게 되면서 또 아시고. 음, 사이다 아니고요. 콜라 엄마가 몸에 안 좋다고 사이다 시키래요.
사이다도 그렇게 조심조심이지만. 음. 수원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진짜 닭, 닭이 껍질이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살보다. 오, 숨어있는 자리 발견. 미주 고맙고. 둘 다 보면 안 좋지 않냐고요? 아니, 만약에 콜라를 시킬 바에는 사이다 시키라고 하신 것 같아요. 음. 미주 상자 감사합니다. 아, 제가 뭐 인기가 많겠습니까? 연예인도 아니고, 그쵸? 저요? 날개요. 전 날개 좋아해요. 제가 경기도 부천 삽니다. 아이고, 당면이 하도 많아가지고 다 붙었어요. 국물에 좀 찍어가지고 돌려서 딱 땡기면. 저 무슨 글이 썼다, 썼냐고 그러시는데, 오늘따라 무슨 페북에 저 많이 떴, 떴다는 얘기가 나와, 나오던데, Muk-bang 끝나고 확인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수요일날 체육 일 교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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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있지. 음, 바이. 네, 합니다, 오늘도. 다 합쳐서 삼만 원이야. 응. 이만 삼천 원, 오천 원, 사이다 천 원, 공기밥 천 원, 총 삼만 원. 진짜 맛있다. 양파. 양파 좋아, 진짜. 양파 진짜 좋아. 맛있네. 와.
맛있다. 음, 늦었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아, 맛있어요. 맛있어가지고 쑥쑥 들어갑니다. 진짜 맛있어요. 어. 찜닭 시켜 먹을 때 여기밖에 안 시키거든요. 그만큼 여기가 진짜 맛있습니다. 네, 찜닭이 진짜 대박이에요. 아. 돌리고 돌리고. 인사이트가 뭐예요? 아, 안 매워요. 근데 뜨거워서 그런 거예요. 응. 아가 왔어. 응. 아, 진짜로? 아, 그거. 저도 봤어요, 그거. 음. 옛날에 뜬 거 아니에요, 옛날에? 한, 한 일주일 전인가? 일주일 반 정도에 뜬 거 아니에요? 그거? 다, 댓글 다 영어던데? 음. 진짜요? 또 올라왔다고? 그래요? 끝나고 확인하지 뭐. 요인님 어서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오늘 찜닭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여기 이름이 하회 Andong Jjim닭이에요. 네, 체인점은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 동네만 있는 것 같은데. 댓글 보지 말라고요? 댓글을 왜 보지 마. 내일인데. 내 얘긴데. 음. 자, 추천하고 즐겨찾기 안 하시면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한 번씩만, 한 번씩만 꼭 좀 해주세요. 이거요? 윤진영 행해 감사합니다. 모르겠어요. 다 먹을 수 있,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다 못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네, 했어요. 네, 평했습니다. <clears throat> 페이스북 잠깐 보고 있거든요, 지금? 키보드가 없어서 그 인사이트를 검색을 못한다. 그럼 당면이 진짜 쩔게 맛있다. 당면 왜 이렇게 맛있지, 근데? 당면 거의 사기급인데, 형님들 이거? 너무 많아. 떨어졌어. 응?
음. 와, 진짜 맛있다. 네, 볼게요. 음, 다 먹고. 도용한 거요? 아, 도용한 거가 잡고 싶은데, 저도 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저도. 카톡이, 카톡, 카톡을 탈퇴하셔가지고, 그냥 탈퇴를 했어요, 탈퇴를. 그 도용, 도용 사진을 보낸 사람이 탈퇴를 했다고요, 카톡을. 이름도, 이름도 알 수 없음으로 뜨고요. 저도 황당한 게, 저도 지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도용을 한 사람이 도용 사진을 카톡으로 저한테 보냈잖아요? 근데 그 카톡을 탈퇴를 해버렸기 때문에 저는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와. 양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언제 먹어도. 양파, 양, 야채 중에 양파가 제일 좋아. 음. 음.
와. 와. 다이어트 하는데 뭐 먹을까요? 다이어트면 먹지 말아야죠. 안 그러면 다이어트 포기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힘내세요. 어, 음. 이제 좀, 트름 안 하고 싶죠? 음, 아니, 별로 안 먹고 싶죠? 걸빈님 어서오세요. 학교 상일중학교요. 홍이 맛있잖아요. 음. 국물이 맛있어, 국물이. 그쵸? 아닌가요? 네, 알아요. 인사이트 보려고요. 기사 뜬 건 알고요. 그 기사가 뭔지 몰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먹고, 제가 지금 막 인사이트 인사이트 그래가지고 인사이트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만 먹고 검색 좀 해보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뿅.